아프가니스탄 정부가 무너지면서 아프가니스탄을 탈출하려는 사람들의 행렬이 끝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8월 18일 발표된 유엔 난민기구의 보고에 의하면 올 한 해 동안 이어진 분쟁으로 인하여 강제로 실향민이 된 인구는 55만 명, 총 8만 1천 가구가 넘습니다. 전체 실향민 55만 명 중 18세 미만 아동의 비율은 59%로 32만 명 이상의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난민이 되어 타국으로 피난하고 있습니다. 탈레반의 아프가니스탄 장악 이후 탈레반은 공항과 국경을 통하여 탈출하려는 피난민들에게 총부리를 겨누고 폭행하며 여권이나 서류를 찢어 공항으로 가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 탈출에 실패한 여성들은 철수하는 영국군과 미군 등을 향하여 3m가 넘는 철조망 너머로 갓난 아기를 던지는 등 절박하고 안타까운 상황들이 곳곳에서 있습니다. 당시 현장에 있던 영국군 관계자는 아프가니스탄 엄마들은 절박했다. 탈레반의 폭행을 견디면서도 내 아이만이라도 살려달라. 이 나라를 벗어나게 해달라고 외치며 철조망 반대편에 있는 우리들에게 아기를 던졌다. 몇몇 아이들은 손으로 받아낼 수 있었지만 던져진 아이 몇 명은 높고 날카로운 철조망 위에 떨어졌다. 그 후에 일어난 일은 끔찍했다. 나중에 밤이 되자 모든 부대원이 눈물을 흘렸다. 라고 말했습니다. 희망이 없어진 이 나라에서 살아가게 하느니 고아가 되더라도 다른 나라로 보내어 살게 하겠다는 아프간 여성들의 안타까운 눈물과 절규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현재 아프가니스탄을 떠난 난민은 총 약 350만 명으로 이 난민들의 약 90%는 파키스탄과 이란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란 정부에 의하면 최근 비공식적으로 이란에 들어오는 아프가니스탄의 수는 매일 5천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공항과 국경에는 아프간을 탈출하려는 인파 수천 명이 몰리면서 부상자와 사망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 기존의 중동 난민 문제로 몸살을 앓아왔던 유럽과 주변국은 새로 발생하는 아프간의 난민의 수용을 주저하며 소극적으로 대처하고 있으며 인접국인 파키스탄은 난민 수용을 거부하며 국경을 폐쇄하고 철제 펜스를 세우는 등 통제를 강화하고 있어 난민들의 앞길에는 많은 어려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라. 아멘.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소망을 잃고 자신의 민족을 떠나 피난길에 오른 수십만의 난민들을 기억하여 주소서. 부모에게서 떨어져 고아가 된 아이들, 자신의 아이만이라도 떠나게 해달라며 수미터 높이의 철조망을 향하여 어린 자녀를 던지는 부모들, 환난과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 난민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을 보호하여 주소서. 생명과 영혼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가 이들 난민 가운데 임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세계교회가 이들 난민들을 외면치 아니하고 사랑으로 품고 섬길 수 있는 믿음과 헌신을 허락하여 주소서. 전에 나그네 되었던 우리의 모습을 기억하며 그 땅의 고아와 과부와 난민들을 위하여 물질과 기도와 헌신으로 이들을 섬기는 교회들을 일으켜 주소서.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을 들고 아프간과 난민들을 끝까지 섬기는 교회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